자, 오늘 재성이 아빠 아수라로 마고스를 클리어 할 거예요. 마고스 오픈하고 나서 단 한 번도 못 깬 비운의 아수라고요. 오늘 제가 클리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티원 소개 들어갈게요. 크루세이더 짜번개님, 네, 크루세이더 환극에다 이면 끼고 계셨고요. 그리고 그게 멸식님, 네, 환극에다가 이제 영추 끼고 계셨습니다. 투시너지고요. 자, 오늘 우리 재성이 아빠가 클리어할 수 있게 여러분들 모두 힘을 담아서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Thank you 킹아. 그럼 가볼게요. 네, 조용해.
라이프 기바 그의
아, 꼈어. 또 꼈어. 오케이. 막 정신을 못 차리겠어?
라이프 기바
응, 무쌍이야. 아, 백 어택 나 야무지고요. 응, 소리 지르세요. 아, 빽빽이 없었군요. 저런. 이제 스킬 쓰죠? 왜 안 쓰세요? 쓰세요. 어? 이게 먼저 나오네? 개꿀이지, 이러면. 님 빨리 쓰셈. 뭐야, 얘 왜 안 쓰지? 원래 이때 쓰지 않나? 근데 오늘 서버 상태가 좀 이상한 것 같다. 뚝뚝 끊긴다? 아! 아파양. 어, 얘 패턴을 안 쓴다? 뭔 버그지? 불안한데, 이러면? 어, 뭔가 일이 있나봐요, 이 친구가. 아, 됐다. 원래 이때 썼나? 내가 잘 기억을 못한 걸 수도 있어. 시너지랑 돌았는데? 뭐 버그가 있었나요? 아, 시간 좋구요. 아, 랜덤이에요? 어? 어? 놀래라, 씨. 아! 아, 놀래라. 한다고 생각하니까 좀 끔찍했네. 어, 점프하시네. 귀여워요. 하! 아, 꼈어요! 어, 살았어요. 안 죽었죠, 넷마님? 좋습니다. 어, 안 죽으셨네. 각성기예요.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라.
오케이. 이제 추격 나오겠다, 끝나면.
오케이, 맞췄고. 님. 안 닿잖아요.
Light Divine.
뽕뽕. 아까 전에 좀 위험했음. 어? 3800? 시간. 아, 근데 넷마님이 딜이 확실히 좀 꽤 세시네. 프리 딜 너무 좋고.
신께서 그대와 함께 하시리라.
어서 오시고. 안 갈. 이거나 먹어. 이것도 먹어. 맞았네. 아, 님 죄송. 오지 마셈. 아! 돌아요. 오케이. 대기? 아니, 그냥 해. 얘는 가쿨 그거 딜이 안 나와요. 그냥 해.
그의 권위를
저 갑니다. 이제 부실 거예요. 해주세요. 고마워요. 아, 좋아요. 이거 시간 여유 있으면 오른쪽도 부수자. 살려주세요. 아! 죽을 뻔. 아, 됐어. 이거 그냥 오른쪽 하지 말자. 오른쪽 하지마, 하지마. 죽을 뻔했어요. 매우 무서웠답니다. 아, 번개 저기 있으니까 애매해서 난 딜 안 할래. 그냥 천천히 하자.
Light Divine.
저 각성기 on이요. 아직 방법 있지? 방법 끝나면 그때 켜야 되겠다. 아이고야, 무서워라. 아직 방법 있어. 좀 이따 각성 킬게요. 어? 매우 변수인데? 어? 님들? 이번 주도 또 못 깨겠네. 씨부랄 거. 아, 매주 못 깬다 얘는. 얘는 뭐 저주받았나봐. 어떻게 매주 깨는 법이 없지? 내가 봤을 땐 이 계정에 틀림없이 저주받았음.
어우, 어우, 어우. 아, 딜해야 되는데, 저 번개 저거. 현개. 아으. 이거는 맞춰야 돼, 친구야. 그래, 맞춰. 아, 안 맞았네. 이 싸가지 없는 놈 봐라. 너 혼날래? 그러니까, 부활의 기회가 사라졌어요, 지금. 딜도 못하게 번개가 막고 있죠. 아주 우르르 캉캉 개새끼예요, 저거. 어우, 야, 이게 왜 맞니? 야랄, 진짜. 아, 님, 번개님, 제발 자비 좀. 아우, 큰일 날 뻔했어요. 아, 뭐야. 미안해. 후격이네? 이거 먹어놔야지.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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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 hi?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아! 딜 패턴일 줄은 몰랐죠, 님. 에바 싸시네. 아우, 번개가 자꾸 억까해. 마음에 안 드는 위치에 자꾸 가요. 이러면 내가 딜을 할 수가 없잖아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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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네. 여기 있다. 다행. 좋아요. Hi? 아, 번개 또 왔네, 저거. 아유, 저 불청객 새끼 저거. 딜 못하게! 여기서 맞죠? 아, 여기로 가면 안 돼. 응, 아니야. 아, 큰일 날 뻔. 자꾸 내가 원하지 않은 방향으로 가버리네. 각성기 온. 님 수고하세요. 아, 잠깐만, 세상에. 에반데? 깼네요. 오케이, 수고밤. 아, 아주 좋습니다. 각성기 막타로 처치했습니다. 아우, 너무 힘들었다. 수고하셨어요. 그래도 깼네. 드디어 깼습니다. 예. 이 새끼 마고스 나오고 드디어 깼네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